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의류용 상세 페이지 템플릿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상세 페이지 템플릿은 디자인이 모두 되어 있는 포토샵 파일으로 글자 수정, 이미지 변경으로 상세 페이지를 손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템플릿으로 상세 페이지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모르는 점이 있으시면 카페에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확인해보고 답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류 상세 페이지는 상세 페이지 3종, 대표 이미지 6건, 서비스 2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운받는 방법은 댓글에 작성해 둘 테니 댓글 확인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템플릿을 활용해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파일을 다운받으시면은 이 세 폴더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서 상세 페이지 3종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3개가 있습니다. 포토샵 파일을 열려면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포토샵 파일이 열린다는 창이 뜨고 이렇게 포토샵 파일이 열립니다. 만약에 이 세 개의 파일을 모두 열고 싶으면 드래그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포토샵 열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떨어져 있는 두 개의 파일을 동시에 열려면 하나를 먼저 클릭하고 컨트롤 누른 채로 두 번째 파일을 눌러서 엔터 눌러주시면 이렇게 두 개 파일이 열리기도 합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은 하나, 둘, 세 개. 아까 전에 세 개의 파일 선택한 게 한꺼번에 열렸습니다. 이거 순서를 변경하려면 얘를 클릭하고 쭉 잡아당겨서 순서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이걸 지우고 싶으면 X 누르면 삭제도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1번 상세 페이지를 활용해서 상세 페이지를 수정해 볼게요. 이 화면을 키우기 위해서는 컨트롤 Alt 누른 채로 마우스 휠을 올려주시면 확대가 되고, 똑같이 Shift Alt 누른 채로 마우스 휠을 내려주면 화면이 축소됩니다. 그리고 이 대지를 왔다 갔다 하기 위해서는 스페이스바 누르고 이 마우스로 움직여주시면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포토샵으로 글자를 수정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선 이 상세 페이지 템플릿에는 디자인이 모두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은 신경 쓰지 않고 글자 수정이랑 이미지 변경으로 상세 페이지를 쉽게 만드실 수 있는데요. 우선 글자 수정을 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자면, 글자를 더블 클릭해주고 만약 안 된다면 한 번 더 더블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글자로 수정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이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컨트롤 Z 눌러주시면 바로 이전 상태로 돌아가고요. 또 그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면 그러면 여기 작업 내역을 클릭해주세요. 이전 레이어를 클릭해주시면 이렇게 이전 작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요거는 다시 닫아주고요.
이것도 똑같이 더블 클릭해서 글자를 수정해 주시면 되고, 똑같은 글자를 복사 붙여넣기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원하는 글자를 클릭하고 컨트롤 C 하고 다시 여기 클릭해 주시고 컨트롤 V 눌러서 해주셔도 되고요. 자, 이거 지우려면 delete, 아니면 원하는 글자를 클릭하고 Alt를 누른 채로 쭉 잡아당기면 이 글자가 복사가 됩니다. 이것도 delete로 삭제를, 글자 색깔을 바꾸는 방법은 또 드래그를 하고 여기 T가 선택이 된 상태일 거예요. 더블 클릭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위에 색상을 클릭해 주시고 원하는 색깔로 변경해 주신 후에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 여기에서도 확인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글자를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번에 블라우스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여기에 팬츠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블라우스로 바꿔볼게요. 더블 클릭해서 블라우스. 여기에는 스토어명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도 글자를 수정하려면 더블 클릭해서 선택된 채로 글자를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꼭 확인은 눌러주시면 되고요. 만약 새로운 글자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 툴에서 이 T를 눌러주세요. 이 T는 글자 도구입니다. T를 누르고 화면으로 돌아가면은 이 네모 박스 안에 이 화살표 같은 게 생겨요. 여기에서 원하는 데에서 마우스를 놓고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글자를 타이핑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글자를 작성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글자 색상이 흰색으로 되어 있어서 잘 보이지 않는데요. 만약에 저처럼 흰색이 되어 있다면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 원하는 색깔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자, 그러면 아까 작성한 글자가 보이죠? 글자를 작성. 항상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 모양과 똑같은 글자를 하나 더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글자를 클릭해주고 Alt를 누른 채로 쭉 잡아당겨주세요. 그러면 똑같은 글자가 복사가 됩니다. 지우려면 드래그하고 delete, 얘도 delete 삭제해 볼게요. 자, 이렇게 수정했는데 이 글자와 원형이 크기가 잘 맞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 원형 크기를 변경해 볼 건데요. 이 원형을 클릭해주고 이 화살표를 통해서 도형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전체 크기가 커지지 않고 옆으로만 이렇게 커졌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면 Shift를 누른 채로 옆으로 늘려주면은 이 원형이 가로로만 길게 변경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이거 정렬을 가운데로 맞춰볼게요. 자, 그러면 정렬하고자 하는 글자를 드래그 하시고 여기에서 중앙 정렬을 눌러주면은 이 대지에서 중앙으로 정렬이 됩니다. 정렬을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정렬하고자 하는 걸 드래그하고 이 중앙 정렬을 하면 아까 전에 드래그했던 애들 중에서 중앙으로 정렬이 됩니다. 자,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 이 대지에서 딱 중앙에 놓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쭉 드래그하고 컨트롤 A를 눌러주세요. 컨트롤 A를 누르면 요 대지 전체 대지가 선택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선택된 게 요 애들이랑 전체 대지죠. 여기에서 중앙 정렬을 하면 이 대지에 맞게 중앙으로 정렬이 됩니다. 그래서 주로 전체 대지를 선택하고 중앙 정렬을 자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깜빡이 전체 선택된 걸 해제하려면 컨트롤 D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원형이랑 My Store라는 글자가 정렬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얘도 쭉 드래그해서 요거를 눌러주면은 위아래로 정렬이 되게 됩니다. 글자를 적었는데 이 네모 틀을 벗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네모 크기를 변경을 해야 되는데요. 얘를 선택을 하고 똑같이 Shift를 누른 채로 옆으로 늘리면 이 사각형 크기가 변동되지 않고 딱 가로로만 이 사각형 크기를 늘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또 이 부분도 더블 클릭해서 원하는 글자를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글자 크기를 변경하려면 얘를 클릭을 해서 이 화살표를 왔다 갔다 하면서 글자 크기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더블 클릭해서 전체 선택된 채로 여기에서 글자 크기를 변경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선택을 해도 되고 아니면 숫자를 여기에 직접 적어서 더 세밀하게 글자 크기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또 글자 폰트를 바꾸려면 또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서 글자 크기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또 보면 좋은 점이 이 부분인데요. 여기에는 글자 굵기를 변경할 수 있어요. 근데 폰트마다 제공하는 굵기 스타일이 다르니까 이거는 다양한 폰트를 깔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색상을 변경하려면 똑같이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에서 글자 크기를 변경할 수 있어요. 원하는 색상을 클릭해 주셔도 되고 색상 코드를 알고 계시다면 여기에 붙여 넣어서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미지를 포토샵에서 불러오는 방법 그리고 이 사각형에 넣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먼저 이미지를 가져오려면 파일, 열기 또는 컨트롤 O를 눌러서 바로 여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미지를 가져오는 또 다른 방법은 이미지가 있는 폴더를 열어주시고요. 넣을 이미지를 클릭해서 쭉 잡아당겨 주시면 바로 이 템플릿 안에 이미지가 쏙 들어옵니다. 이 사진을 정렬하기 위해서는요. 저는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사용해 볼 건데요. 이미지를 가져오는 방법은 하나를 더블 클릭해서 가져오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이미지를 한 번에 가져오려면 첫 번째 이미지 클릭, Shift 누른 채로 마지막 이미지 클릭해서 열기 해서 이 이미지를 한 번에 가져오는 방법이 있어요. 만약에 몇 개 이미지만 가져오고 싶다면 원하는 이미지를 클릭, 그리고 컨트롤 누른 채로 다음, 다음, 다음 이미지를 눌러서 열기 해서 몇 개 이미지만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불러온 이미지를 아까 전에 이 상세 페이지 템플릿에 가져오고 싶다라고 하면은 자, 원하는 이미지를 클릭해 주시고 얘를 쭉 잡아당겨서 창을 분리해 주세요. 그리고 이 이미지를 클릭하고 쭉 잡아당겨 상세 페이지 템플릿 안에 이 이미지를 옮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 이미지가 요 안으로 쏙 들어오게 됩니다. 또 이미지를 가져오는 방법은 여기 레이어 창에서 자물쇠 모양을 더블 클릭해서 자물쇠를 해제해주고 요 이미지를 클릭한 채로 컨트롤 C 눌러주세요. 그럼 복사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다시 컨트롤 V 눌러서 이미지를 가져와 줄 수 있습니다. 얘는 지워주고, 자, 그래서 이미지를 이렇게 불러올 수 있어요. 이미지를 이렇게 가져와서 쉽게 가져와 주셔도 되고, 이 이미지를 더 깔끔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사각형 안에 이미지를 넣는 클리핑 마스크를 아시면 좋은데요. 클리핑 마스크는 이 이미지와 사각형이 레이어에서 어디 있는지 아시는 게 좋은데요. 자, 이 이미지를 클릭하고 이 레이어 창을 보면은 이 사각형 레이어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요 사각형 레이어 이름은 사각형 3 복사 10인데요. 얘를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 오른쪽을 눌러서 제일 위로 보내주시고요. 이 사각형은 레이어 2예요. 얘도 시프트 컨트롤 대괄호 오른쪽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요 사각형이랑 이미지가 제일 위에 위치되어 있는데요. 중요한 포인트는 이 사각형 레이어가 이 이미지 레이어 밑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사각형 레이어를 이미지 밑으로 끌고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자, 레이어와 사각형 사이에 마우스를 두고 Alt를 눌러주면은 사각형이랑 화살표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클릭. 그러면 이 사각형 안에 이미지가 쏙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미지 위치를 조절하려면 이미지를 클릭하고 이렇게 원하시는 위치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이미지 크기도 변경할 수 있고요. 이미지 위치도 조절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이 사각형이랑 이미지를 레이어 맨 위에 놓았기 때문에 이 글자가 이 이미지 밑에 깔리게 되는데요. 다시 사각형이랑 이미지 드래그해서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 왼쪽 눌러줘서 제일 밑으로 보내고 이 글자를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근데 이 화면을 보면은 이 네모 색상과 이 이미지와 잘 어울리지 않는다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이 사각형 색상을 변경해 볼 건데요. 첫 번째 사각형 클릭해주고 Shift 누른 채로 두 번째 사각형 클릭. 두 개의 사각형이 클릭되었어요. 여기에서 사각형 눌러주시고 7 클릭해서 스포이드로 여기 제품 사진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색상이 추출이 되는데요. 저는 한 요쯤 해서 이 하늘색 색상을 가져올게요. 여기에서 확인. 그러면 아까 전에 검정색이었던 사각형이 이 하늘색으로 변경됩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검정색보다는 훨씬 더 잘 어울리게 되죠. 똑같이 여기 글자도 색상을 수정해 주셔도 됩니다. 너무 사각형 색상이 밝으니까 조금 어두운 하늘색으로 변경해 볼게요.
자, 이렇게 글자 색상을 변경했고요. 자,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로 깔끔하게 이미지를 넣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여기에도 똑같이 이미지를 넣어보면요. 얘도 똑같이 클리핑 마스크로 이미지를 넣어볼게요. 자, 얘를 클릭해서 컨트롤 쉬프트 대괄호 오른쪽 눌러서 맨 위로 놔주고 다시 이 사각형도 컨트롤 쉬프트 오른쪽 대괄호 눌러줘서 레이어를 정렬해줍니다. 여기에서 사각형을 밑으로 놔두고 다시 Alt 누른 채로 클릭해줘서 클리핑 마스크로 이미지를 넣어주었고요. 이 배경 네모 박스도 색깔을 변경할 수 있어요. 이 네모 박스 클릭하고 왼쪽에서 사각형 도구 클릭해주시면 여기 위에 7이란 게 있어요. 이 7을 클릭해서 색깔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무지개 버튼을 클릭하고 여기 스포이드 모양이 생겼는데요. 이 스포이드 모양을 원하는 색상이 있는 곳 위에 두고 클릭해 주시면 이 색상이 색상 피커에 추출되어 나타나요. 이 색상을 기준으로 조금 연한 색을 뽑아오기 위해서 또 하얀 부분으로 옮겨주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이 색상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너무 쨍한 것 같아서 다시 색상 조절을 해볼게요. 조금 흰색에 가까운 하늘색을 선택해주고 확인. 이 이미지를 클릭해주고 컨트롤 A 눌러줍니다. 컨트롤 A를 누르면 이 전체 대지가 선택이 돼요. 여기 점이 생기는 게 선택이 되었다는 의미죠. 그래서 지금은 이미지와 전체 대지가 선택된 상태에서 정렬을 중앙으로 맞춰주시면 사진이 이 전체 중에서 딱 중앙으로 정렬이 되게 됩니다. 다시 컨트롤 D 눌러서 선택을 해제해 주시고요. 얘는 조금 내려볼게요. 자, 여기에도 문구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러블리한 귀여움이 추가된. 복사해서 여기에다가 붙여 넣어주면 됩니다. 디테일 부분도 작성을 해볼 건데요. 사용될 이미지를 클릭하고 또 다음 이미지 컨트롤 누른 채로 클릭, 또 다음 이미지 컨트롤 누른 채로 클릭해서 쭉 잡아당겨줘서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확인, 또 두 번째 이미지 확인, 세 번째 이미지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미지를 대충 놓아주시고, 자, 다시 사각형 맨 위로, 이미지도 맨 위로, 이미지가 여기에는 특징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해줘서 시원한 소재 라고 쓰고, 이게 네모 박스를 넘어섰기 때문에 네모 박스를 클릭해서 Shift 누른 채로 쭉 잡아당겨서 키워주시면 되고요. 언제나 입기 좋은 시원한 소재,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셔도 됩니다. 여기에도 이미지 넣어주시면 되고, 색상 여러 개 있으면 이렇게 칼라 표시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 이 상품의 경우에는 흰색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지우고 요것도 그냥 지워서 요 이미지로 한번 활용해 볼게요. 얘를 드래그해서 옆으로 당겨주고요. 요렇게 화이트만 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공간이 빌 경우에는 얘를 드래그해서 위로 당겨주시고요. 요거를 없애고 싶으시면은 자르기 도구 클릭하고 대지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밑에 마우스를 대면 화살표가 생겨요. 여기서 쭉 당겨줘서 이동 도구 다시 클릭하면은 이렇게 잘라집니다. 요것도 위치를 드래그해서 조금 조절해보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상세 페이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상세 페이지 템플릿을 통해서 이미지 삽입하고 글자 수정해서 이렇게 상세 페이지를 만들었는데요. 이거를 저장하는 방법은 우선 파일 눌러주시고 저장을 하시면은 그냥 이 포토샵 파일이 저장돼요. 근데 저희는 오픈마켓에 올리기 위해서 이미지 파일로 저장을 할 건데, 그럼 파일 눌러주고 내보내기 형식 눌러주시면 형식은 JPG로 해주면 되고요. 품질은 매우 좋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매우 좋음으로 선택할수록 용량이 커지거든요. 용량이 커지면 저장 공간을 많이 차지하게 되고 또 오픈마켓에 따라서 너무 큰 용량은 업로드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적절하게 봐주시면 되고요. 저는 매우 좋음으로 해서 내보내기 클릭해서 저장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미지 파일로 통으로 저장이 돼요. 근데 이게 오픈마켓별로 잘라서 업로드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잘라서 저장을 하려면 자르기 도구를 꾹 눌러주시고 분할 영역 도구 여기에서 쭉 드래그를 해서 자를 부분을 드래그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한번 자르고 두 번째는 쭉 드래그해서 한번 여기에서 잘라볼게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에서 쭉 해서 영역을 요렇게 요렇게 두 가지로 나누었어요. 저장을 하려면 파일, 아까는 내보내기에서 내보내기 형식이었는데 이제는 웹용으로 저장을 눌러주세요. JPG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저장을 눌러서 원하는 경로를 클릭해주고 저장 눌러주세요. 이 부분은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가 3등분으로 나뉘어서 저장이 됩니다. 요거를 바탕으로 오픈마켓에 이미지를 올려주시면 돼요. 클리핑 마스크를 활용하면은 요런 도형에도 이미지를 넣을 수 있어요. 이미지 넣는 방법은 아까 설명한 대로 클리핑 마스크 활용해주시면 이렇게 들어가고요. 만약에 이 배경이 너무 흰색이어서 구분이 안 된다고 이 도형을 복사하고 붙여 넣어주고 요거는 다시 클리핑 마스크 만들어 주시고요.
요거 색깔을 한번 조절해 볼게요. 요거 색깔은 요 밑에 있는 하늘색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사각형 누르고 7 누르고 이 무지개 클릭한 다음에 스포이드 툴로 뽑아줍니다. 이 색상을 뽑아줘서 확인. 색상이 변경됐죠? 그래서 이렇게 뒤에 배경이랑 이미지가 구분될 수 있어요. 요 글자가 뒤에 들어갔으니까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쉬프트 대괄호 오른쪽 눌러줘서 맨 위로 오게 하고요. 얘도 똑같이 맨 위로 오게 정렬해주면 됩니다. 얘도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 클릭하고 텍스트 눌러준 다음에 여기 색깔 클릭해주고 또 원하는 색깔을 스포이드 툴로 추출한 다음에 얘는 어둡게 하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확인 눌러주고 여기 팁 부분은 그냥 참고해주시고 delete로 삭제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컬러 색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러블리한 귀여움이 추가된 요 문구를 사용해 볼게요. 얘를 복사하고 드래그해서 붙여넣기. 여기도 비카라 블라우스 복사해서 요 부분에 붙여 넣어줍니다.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펀칭 블라우스 한번 넣어보고 핀턱 프릴. 자, 요거 사각형 크기 조절이 필요하니까 Shift 누른 채로 늘려주고 얘를 드래그해서 이 네모와 글자가 정렬시켜주면 됩니다. 얘도 사각형 클릭해서 Shift 누른 채로 크기 조절해주고 확인. 얘를 드래그해서 정렬시켜주고 얘도 드래그해서 좀 띄워볼게요. 그리고 얘네를 전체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G 눌러서 그룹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럼 여기 그룹이 하나 생겼는데요. 요 전체가 하나의 그룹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그룹이 선택된 채로 컨트롤 A 눌러서 컨트롤 A 누르면 전체 대지가 선택이 되죠. 그래서 정렬 눌러주시면 이 대지와 이 그룹이 정렬이 됩니다. 컨트롤 D 눌러서 선택 영역 해제해 주시고요. 여기 이미지는 이번에는 클리핑 마스크 이용하지 않고 그냥 이미지 넣어볼게요. 확인. 여기 뒤에 사각형 지워주고 여기도 정렬 한번 맞춰주고 크기 키워줄게요. 줍니다. 요거 색깔은 변경할 수 있고요. 사각형 눌러주고 7. 이건 너무 밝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색상 변경 가능하십니다. 이 부분 어떻게 활용하냐면요. 여기 이미지 일단 가져와서 일단 넣어주시고 이거는 클리핑 마스크보다는 약간 새롭게 강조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이미지 적당한 크기에 가져오고요. 이 사각형도 여기 크기에 맞게 줄여줍니다. Shift 누른 채로 줄여주고 이미지 클릭을 해서 컨트롤 Shift 왼쪽 대괄호로 맨 밑에 놔둬 주시면은 이 아까 사각형에 불투명도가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게 사각형 1 복사인데 불투명도가 53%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불투명도를 두어서 좀 어둡게 만들어주고 여기 원하는 글자를 작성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넣으라고 예시를 했는데 꼭 이렇게는 안 넣어도 되고요. 이거 그냥 원하는 디자인이 다르다면은 그냥 이거 지워서 이렇게 가져와서 그냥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거 색깔도 원하는 색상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저는 예시로 이렇게 밝은 노란색을 했지 색깔이 좀 하늘색이라면은 하늘색 활용해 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보통 메인 컬러를 하늘색으로 잡아서 하늘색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포인트 부분인데요. 포인트 넣기 전에 이렇게 이미지 넣어주시고 여기 아까 전에 여기에다가 포인트 써주시면 됩니다. 포인트는 1번은 여기 이거를 작성해 볼게요. 요거는 글자 크기를 좀 키워줘도 돼요. 25로 해볼게요. 그리고 자간이 이렇게 좁은 경우가 있어요. 요거는 전체 선택한 다음에 Alt 누른 채로 방향키를 내려주면은 자간이 넓어지고요. 올려주면은 자간이 좁아집니다. 강조하고 싶은 부분 드래그해서 볼드체 넣어주시면 되고 얘를 조금 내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강조해 주시면 되고 포인트 2도 그렇고 3도 그렇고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얘를 드래그해서 올려주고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 오른쪽 눌러주고요. 설정을 바꿨으니까 지워주고 여기 위에 있는 거를 클릭해서 Alt 누른 채로 쭉 잡아당기시면 똑같은 글자가 복사가 됩니다. 얘를 가져와 줄게요. 얘도 밑으로 들어갔으니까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대괄호 러블리한 귀여움이 추가된 블라우스 넣어볼게요. 요거는 잘라서 요 부분에 넣어볼게요. 자, 요 부분은 드래그해서 볼드체로 만들어주고 확인. 요것도 똑같겠죠? 여기 뒤에 사각형은 없애주고요. 이미지를 키워주고 이거를 맨 뒤로 보낸 다음에 이거 장식은 그냥 요쯤에 놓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맨 위로 갈 수 있도록 하고 요것도 드래그해서 요쯤에 놓아볼게요. 요것도 일단 지우고요. 얘를 클릭하고 Alt 누른 채로 드래그. 3번 포인트는 요걸 넣어보겠습니다. 확인. 자, 이거는 보너스로 드린 건데요. 만약에 이것 말고 다른 스타일을 원한다면 여기 있는 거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자, 여기 부분을 쭉 Shift 누른 채로 이렇게 정렬 유지하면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요거 크기를 조절하려면 자르기 도구, 자르기 도구 해서 화살표로 쭉 잡아당겨서 크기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모델 사이즈인데요. 요것도 동일하게 이미지 넣어서 요 키랑 몸무게 부분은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 번째 상세 페이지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얘를 저장. 그래서 오늘은 상세 페이지 템플릿을 활용해서 이렇게 상세 페이지 세 가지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혹시 하시다가 궁금한 사항 있으면 밑에 있는 카페에 글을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